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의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여름이지만 나는 건조하지 않게 물광 피부 만들겠어 이러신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거고요. 히알루론산으로 물광 피부 만들기, 제목은 제가 이렇게 한번 정해봤어요. 히알루론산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저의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은 히알루론산에 대해서 대부분은 다 아실 것 같고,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우리 피부 속 저 깊은 진피 속에 히알루론산이 자리하고 있어요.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콜라겐 뭐 이런 성분들이 그 속에 들어있는데, 우리가 갱년기가 되고 폐경이 되면서 히알루론산 같은 것이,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것이 우리가 젊었을 때는 빠져나가면 그것을 안에서 활성화돼 가지고 다시 채우고 빠져나가면 채우고 이런 역할을 했었는데, 나이를 먹으면서 그 기능들이 다 떨어지면서 히알루론산 나가고 콜라겐 나가고 엘라스틴 나가고 이러면 채워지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위적으로 좀 만들어진 히알루론산을 피부 보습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쓰고요. 그리고 피부과에 가시게 되면 필러를 맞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필러를 맞는 그 성분 중에 하나가 히알루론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히알루론산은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쉽게 접하고 쉽게 쓰고 그리고 피부에 도움이 되는 것은 고분자, 저분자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일단 고분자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분자 같은 경우는 젤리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형이 좀 무거운 형태라서 젤리 형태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의 단점을 얘기하자면 흡수력이 약간 떨어져요, 저분자보다는. 그런데 피부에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 뺏기는 수분을 보충해주고 보습 관리하는데 정말 그냥 히알루론산은 가볍게 뭐 치료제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내 피부에 있는 보습을, 부족한 보습을 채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수분을 당기는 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정말 이게 딱 한 방울에도 엄청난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굉장히 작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흡수력이 좋고, 그리고 피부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피부를 탱탱한 물광 피부로 만들어 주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고, 피부마다 약간 다르거든요. 근데 효과를 진짜 많이 보시는 분들은 꺼진 부위에 바르시게 되면 뽀봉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요런데 요렇게 꺼져 있는 요런 부위에 촉촉하게 바르시게 되면, 이 눈밑 처진 곳에도 바르시게 되면 뽕뽕 이렇게 올라오기도 해요. 근데 이 올라오는 게 너무 땡땡하다 보니까 어우 피부가 당겨요 이렇게 느낌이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고분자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저분자가 있는데 저는 저분자를 많이 써요. 저희가 쓰는, 집에서 쓰는, 만들어 쓰는 화장품에 저는 저분자를 100% 다 넣어서 써요. 얘는 사계절용으로 저희는 다 써요. 쓰거든요. 이 얼굴에서부터 바디 전부 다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많고, 저분자는 그냥 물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냥 찰랑찰랑찰랑 이런, 이렇게 보시면 찰랑찰랑한 이런 물 형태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 바르시는 스킨이나 에센스 이런 곳에 얘를 한 방울에서 세 방울, 많이 건조하신 분 5방울까지도 넣으셔도 괜찮거든요. 그렇게 넣어서 쓰시게 되면 보습을 조금 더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있는데 제가 오늘 이걸 섞는 거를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크림을, 이거는 그냥 일반 수분크림을 준비하시면 되고, 이제 집에서 지금 쓰고 계신 수분크림에 이거를 제형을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크림이기 때문에 고분자를 넣어줍니다. 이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우리 여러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셨는데 고분자는 특히나 어디다 써야 되는지 그냥 있고 유통기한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치하지 마시고 팩하실 때도 섞어서 쓰시고, 그리고 또 피부 건조하실 때도 이렇게 화장품에 골고루 섞어서 쓰시게 되면 보습이 조금 더 잡아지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 수분크림이 양이 이렇게 하나 가득 있다 이러시면 얘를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그래서 얘를 섞어주겠습니다. 저분자를 가지고 효과를 많이 봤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흡수력이 약간 고분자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형이 무거워서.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3년째 쓰고 있는 제 경험에 의하면 고분자나 저분자나 수분을 끌어당기거나 보습 관리하고 피부를 좀 땡땡하게 하는 거는 두 가지 다 효과는 똑같아요. 특별하게 고분자가 더 좋다, 저분자가 더 좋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써본 경험으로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지금 너무 날이 더워서 피부가 정말 많이 당기고 쓰라렸고 아프고 막 이래요. 그리고 진짜 더 중요한 거는 굉장히 건조해요. 여름에 피지가 막 굉장히 많고 개그름이라 그래서 막 흐르고 땀도 많이 흘리고 손도 많이 가고 막 열이 나고 막 이러는데, 이럴 때 피부 관리 정말 잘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잘못했다가는 가을 돼가지고 쪼글쪼글한 할머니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탄탄한 보습 관리를 굉장히 잘해주셔야, 그래야 가을에 돼서도 내 피부가 당기지 않고, 또 옛날에는 뭐라 그래, 그 얼굴에 하얗게 각질 같은 거 생기고 그러는, 우리 어렸을 때 그런 것도 되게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 피부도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 정말 잘 해주셔야 되고, 이제 요렇게 보시면 크림 제형이 어떻게 바뀌었냐. 지금 이렇게 가까이 바짝 갖다 대고 보여드리면 그냥 수분을 머금고 있는 크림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제형이 살짝 더 찐득해졌어요. 이렇게 수분크림이 좀 흐르잖아요. 근데 얘는 탱탱한 수분을 그대로 얘가 크림 속에 그냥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싹, 만약에 피부에 수분이 굉장히 많은 피부다 이러시게 되면 조금 더 효과를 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이거를 얼굴에 발라보겠습니다. 크림을 이제 기초 단계에서 기초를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크림을 우리가 바르잖아요. 수분 크림을 가볍게 바르는데 거기다가 이제 보습 관리를 위해서 히알루론산을 우리가 섞었잖아요. 이럴 때는 이걸 바르고 좀 두드려 주셔요. 이렇게 두드리시게 되면 얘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확 피부 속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이 입 있는 데가 오후 되면 우리가 너무너무 건조해가지고 아우 진짜 당기는데 땀은 나고 닦으니까 여기다 뭘 바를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채운다는, 보습이나 수분을 조금 더 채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두드리시게 되면 유분감도 없이 이렇게 그냥 피부 속에 다 먹어요. 이렇게 다 당겨갔거든요. 지금 흡수가 다 됐어요. 그러면 똑똑똑똑 두드려서 이렇게 흡수시키게 되면 이 끈적거리지도 않고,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 더 덜 건조해요. 환경이 정말 안 좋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당기기까지 하게 되면 가을 돼서 내 얼굴이 정말 할머니 얼굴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여름철에도 보습 관리는 정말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가을에 조금 더 피부가 지치지 않고 조금 더 손상이 덜 된 상태에서 우리가 관리를 할 수 있고요. 히알루론산 고분자나 저분자 같은 경우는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하는데도 역할을 해요. 제가 지금 그 크림만 발랐잖아요. 수분 크림만 발랐는데도 피부가 금방 탱탱하게 이렇게 아주 굉장히 물광 피부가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지금 번들번들하거나 그런 거 아니거든요. 다 흡수가 다 됐어요.
그래서 고분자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조그만 병에다가 고분자를 덜어서 화장품 쓰실 때 아주 정말 눈곱만큼, 진짜 지눈물만큼 똑 떨궈 갖고 같이 섞어 갖고 이렇게 쓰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분자를 섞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저분자는 저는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우리는 많이 쓰고 있는데, 저는 제형이 얘가 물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 스킨에다 섞어서 써요. 그리고 묽은 제형의 에센스에다 섞어서 쓰셔도 되는데, 만약에 스킨이 이렇게 많이 있으시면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얼마큼 넣냐, 얘도 똑같이 3방울 정도 넣어주시고, 스킨이 많이 없고 조금밖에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두 방울도 충분히 효과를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둘, 요렇게 두 방울 정도만 딱 섞어서 써도 엄청 스킨이 촉촉해져요. 그래서 이제 일단 흔들어 주신 다음에 그냥 이대로 놓고 쓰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고분자 저분자를 가지고 만능 크림을 만들어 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이거를 화장품에다 다양하게 섞어서 쓰시는 분들이 건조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이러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응용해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피부에 맞게 맞춰서 섞어서 쓰시면 좋고, 저는 화장솜에다 이렇게 묻혀서 제가 이제 얼굴을 이렇게 해볼게요. 스킨을 발랐을 때 조금 더 스킨 바르고 나면 왜 날아가고 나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조금 더 당김도 덜하고 이 스킨을 이렇게 만들어서 쓰게 되면 다음 단계 바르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유분 같은 것도 저분자는 특히나 더 없고, 그런데 피부는 굉장히 보드랍고 촉촉해지고 똑같이 수분을 당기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피부도 굉장히 좀 더 맑게 이렇게 기초를 하시면서 조금 더 보습 관리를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보습을 너무 많이 뺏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이렇게 스킨으로 하고 손도 문질러 볼게요. 딱 정리를 해줘요. 근데 여기가 또 굉장히 촉촉해요. 그리고 수분을 당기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피부 속을 굉장히 쑥 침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있는 건조를 조금 잡는데 요렇게 응용해 갖고 섞어서 쓰시게 되면 이 한 방울의 히알루론산 한 방울의 힘이 정말 굉장하거든요. 묽은 에센스에 섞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초관리 탄탄하게 잘 하셔야 올여름에 우리가 건강한 피부로 조금 더 뽀얗게 반짝반짝 물광 피부로 우리가 여름이지만 땀도 많이 나기도 하지만, 아, 저 여자는 관리받은 여자구나, 관리를 잘했구나, 이런 소리를 우리가 나가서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건조하고 정말 찌글찌글 마른 피부에 히알루론산의 한 방울의 힘 강력합니다. 써보시면 물광 피부처럼 정말 촉촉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꾹 눌러서 관심의 표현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